밤에 간식 사러 가다가 너구리 발견했어요. 너구리. 근데 제가 계속 그 제자리에서 계속 맴돌고 있는데 다쳤을까? 너구리가? 어떻게 다쳤나 봐. 너구리가 다쳤나 봐요. 어떡해. 아, 어떡해. 어, 너구리. 너구리가 지금 횡단보도를 건너오고 있어요. 어떡해. 야야야. 조심해. 어떡해, 조심해. 안 되는데. 차가. 차가 위험해. 위험해. 어, 아, 어떡해. 어, 너구리. 너구리가 저, 저걸 어떡하지? 횡단보도에 지금 있으면 쟤 죽을, 죽을 건데. 야, 너 거기 있으면 안 돼. 어머, 다쳤나 봐요. 그래, 거기로 들어가야 돼. 그쪽으로 가. 아가야, 그쪽으로 가. 너구리가 발을 다친 것 같아요. 근데 도로를 따라서 가니까 걱정이네. 너구리야.